비싸다고 좋은 차가 아니죠? 싸다고 나쁜 차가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입니다. 자, 오늘은 겨울철 중고 자동차 구매 요령에 대해서 5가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어컨. 겨울에 무슨 에어컨이냐고요? 자, 에어컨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에어컨이 작동이 안 된다면은 겨울철에는 못 느끼실 거예요. 절대적으로. 그렇죠? 겨울에 에어컨 트시는 일은 없죠. 하지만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와서 4월, 5월쯤 되면은 에어컨이 안 된다는 걸 확 느끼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수리비가 만만치 않게 들어가겠죠. 자, 실예로 올 8월 말경에 저희 손님이 오셨어요. 근데 에어컨 점검을 다 받으시고 점검을 했을 때 서머핀 센서의 불량으로 에어컨 콤프레셔가 타는 경우가 발생을 했어요. 수리비가 대략 한 70만원가량 소요가 될 부분이었는데 고객께 말씀드리니까 여름 다 갔는데 뭐 굳이 고칠 필요가 있나요? 겨울에 그냥 팔을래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은 겨울철에 그 차주분께서 딜러분께 차를 판매하신다. 그러면 딜러분들도 꼼꼼하시지 않은 한 에어컨 작동이 안 된다는 걸 모르실 거예요. 또 그대로 또 다른 3차 소비자에게 넘어갈 거고, 그렇게 되면은 내년 여름철에 에어컨 쪽으로 막대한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고스란히 3차 구매자가 그런 비용을 다 고스란히 물게 되어 있습니다. 꼼꼼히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에어컨이 일단 차에 타셔가지고 에어컨 버튼을 눌렀을 때 에어컨 버튼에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시고요. 가까운 정비업소로 들어가셔서 에어컨 콤프레셔가 작동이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 좀 시켜달라고 말씀 한번 해보세요. 뭐 간단하게 정비업소에서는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귀찮으시다고요? 잘 생각해보세요. 저희가 마트에서 사과 1,000원짜리 뭐 몇백 원짜리 사과나 귤이든 과일을 살 때도 꼼꼼히 유심히 살피죠. 어떻게 혹시 흠집이 난 게 있지 않나, 아니면 또는 이렇게 멍든 게 있지 않나 꼼꼼히 살피세요. 대부분. 그런데 최소 몇백에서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하는 중고차를 구매하시는데, 내 자산을 구매하시는데 얼렁뚱땅 넘어가시면 안 돼요. 정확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죠? 에어컨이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말 큰 비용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타이어.
타이어에 편마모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타이어 상태죠. 타이어 상태가 물론 중고차이기에 뭐 신품 타이어가 장착돼 있을 리는 없어요. 그건 욕심이세요. 운 좋게 전 차주분께서 타이어를 신품으로 교환해 놓으시고 차를 판매하셨다면은 정말 운이 좋은 케이스지만, 중고차 딜러분에게 타이어를 새 걸로 바꿔달라고 하시는 거는 조금 그런 아니라고 봅니다. 비용이 만만치가 않죠. 타이어 상태를 확인하시는 방법은 많이 나와 있죠. 뭐 동전을 꽂아서 100원짜리 동전을 꽂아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또 연식을 확인하는 방법, 마모 상태도 꼭 확인하시고요. 겨울철에는 많이 미끄럽죠. 골목골목 빙판도 많고. 타이어 상태만 좋아도 굳이 스노우 타이어를 끼지 않으셔도 타이어 상태가 완벽하다면은 스노우 타이어의 70%에서 80% 가까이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꼭 확인하세요. 타이어 17인치 기준에서 온라인 판매 가격이 개당 싼 거는 9만원에서 비싼 건 12만원까지 하죠. 평균치를 10만원 잡았을 때 4개만 해도 40만원이에요. 그리고 타이어 편마모 상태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편마모가 있다는 거는 하체 쪽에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꼭 타이어 상태를 확인하세요. 세 번째. 세 번째도 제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스톤 칩 아시죠? 스톤 칩. 자, 달리다가 돌멩이가 빵 튀겨서 앞유리를 콕 찍었어요. 그럴 경우 황당하죠. 뭐 물어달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자, 겨울철에는 이 스톤 칩, 앞유리에 돌멩이 튄 자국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춥고 덥고 춥고 따뜻하고를 반복하면서 이완 수축이 돼요. 앞유리에는 필름이 붙여져 있죠. 필름. 그렇기 때문에 이완 수축도 많이 되고요. 또 유리 자체도 마찬가지고요. 분명히 살 때는 작은 점 하나 했어요. 저 모서리 부분에. 근데 이 모서리 있던 점 하나가 일주일 지나고 또 한파가 오고 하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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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 쫙 갑니다. 답답할 노릇이죠. 그렇게 되면은 누구한테 보상해달라고 할 수도 없겠죠. 자, 그 유리 금액은 제일 저렴해도 15만원, 최소 15만원에서 정말 고가 비싼 것들은 200만원 넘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수입차들은 말이죠. 자, 국산차들도 오족 센서가 달렸거나 아니면은 그 자동차 옵션에 따라서 유리도 틀린데 금액이 천차만별입니다. 자, 꼭 유리 명심하세요. 유리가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물론 점 하나 찍혔다, 그럼 복원이 가능합니다. 저희 예전 영상에 보시면은 그 유리를 복원하는 게 있죠. 복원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유리의 스톤 칩 꼭 명심하세요. 네 번째. 자, 네 번째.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직접 시운전을 해라. 정말 마음에 드는 차량이 딱 있어요. 계약을 하시기 바로 일보 직전이에요. 그렇다면은 무조건 시운전을 하세요. 시운전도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시운전에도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냐? 첫 번째, 일반 도로와 두 번째, 방지턱을 넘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 비포장길을 달려보셔야 돼요. 자, 세 가지 조건이 모두 틀려요. 세 가지 조건이. 자, 첫 번째, 일반 도로를 달리셔야 되는 이유는 달리실 때 핸들의 쏠림. 핸들이 쏠린다는 거는 휠 alignment가 틀어졌다거나 아니면 하체 쪽에 뭔가 불균형이 있다는 거죠. 핸들에 쏠림이 있는지 없는지. 자, 핸들의 쏠림은 직선 도로에서 핸들을 살짝만, 손을 핸들에 살짝만 걸쳐보세요. 도로 조건에 따라서 핸들이 이렇게 움직여요. 하지만 이거는 이거 말고 핸들 딱 살짝 놨는데 핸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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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으로 쭉 돌아간다. 그렇게 되면 하체 쪽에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하체 수리 어마어마하죠. 하체 수리 비용도. 자, 핸들에 쏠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기 위해서 일반 도로를 달려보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방지턱을 넘어봐야 돼요. 방지턱. 과속 방지턱이죠. 과속 방지턱을 넘어야 되는 이유는 자동차의 하체 부품들은 많은 부분에 고무 부싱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무 부싱. 뭐 stabilizer bushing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싱이 있죠. lower arm에도 부싱이 있고요. upper arm에도 있고. 자, 많은 고무 부싱들이 있습니다. 그 부싱들이 겨울철에는 더더욱 경화가 돼요. 그래서 소음이 많이 나요. 불량할수록 소음이 나는 거예요. 겨울이라고 무조건 소음이 나는 게 아니라 불량해졌다는 거죠. 자동차의 고장은 여름철과 겨울철에 가장 많이 다반사로 발생합니다. 가혹 조건이죠. 덥거나 춥거나. 더군다나 하체 소음은 겨울철에 더욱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지턱을 꼭 넘어 보셔야 돼요. 방지턱을 넘을 때 유심히 들으셔야 될 게 있어요. 찌걱찌걱. 방지턱을 넘을 때 찌걱찌걱. 앞바퀴 넘을 때 찌걱, 뒷바퀴 넘을 때 찌걱이랑은 틀리죠. 앞쪽이나 뒤쪽인지도 구분할 수가 있겠죠. 자, 찌걱찌걱 소리가 나는지. 자, 노후화돼서 그래요. 자, 3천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 차량을 구매하시는데 1,100만원짜리 구매하시는데 차가 노후화돼서 소음이 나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자, 구매자십니다. 구매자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말씀드릴 필요가 있어요. 세 번째죠. 세 번째는 뭐냐? 비포장 도로를 꼭 달려보세요. 비포장 도로는 무조건 달려보세요. 비포장 도로를 달려보셔야지 하체 전반적인 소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tabilizer link가 만약에 나갔다고 치면은 일반 도로에서는 소음을 듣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포장 도로를 달려보셔야 됩니다. 또는 로우한 볼이 나갔을 경우에도 일반 도로에서는 구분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소음이 잘 안 나요. 하지만 비포장 도로를 조금만 운행하셔도 더거덕 더거덕 드그득 드그득 그런 마찰음이, 유격음이 확실히 들립니다. 꼭 비포장 도로를 운행을 해보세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시동성. 시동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솔린과 디젤차의 공통적인 시동성에는 배터리가 있죠. 겨울철에 배터리 소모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배터리 판매량이죠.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합니다. 자, 배터리에는 CCA 값이라는 게 있어요. Cold cranking ampere라는 게 있는데 냉간 시동 시에 힘을 나타내는 겁니다. 힘을. 자, 배터리 테스트 방법. 탑승을 하셔가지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세요. 3초 이내에 시동이 안 걸린다. 그렇다면 그것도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시동 걸었다? 잘 걸린다. 그러면은 이상이 없어요. 자, 시동을 걸으셨어요. 3초 동안 잘 안 걸려요. 힘도 힘들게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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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그렇다면 배터리의 성능이 확연히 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한 번만 해보실 게 아니라 대략 3회에서 5회 정도 시동을 걸었다 껐다 걸었다 껐다 걸었다 껐다 해보세요. 자, 배터리는 시동을 걸 때 스타트 모터를 가는 전기 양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전기를 한 번에 끌어다 써요. 배터리 성능이 나쁘다면은 단발 시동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3회에서 5회 정도 cranking을 했다 껐다 했다 껐다 하면은 배터리의 성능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시동성에서 배터리를 점검하셨다면 그 다음에 뭐겠죠? 이제 디젤차로 넘어갔을 때 예열 플러그라는 게 있습니다. 예열 플러그. 자, 돼지꼬리 모양 아시죠? 돼지꼬리 모양. 자, 일명 돼지꼬리 모양이라는데 예열등이 계기판을 시동을 켰을 때 예열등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점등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예열 시간이 끝나면 딱 꺼지겠죠? 그 다음에 시동을 거시는 거예요. 시동이 걸린다. 이상이 없죠. 1차적으로 이상이 없는 겁니다. 근데 2차적인 점검이 필요해요. 예열 플러그도. 자, 직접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할 수가 없겠죠. 구매자분께서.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렸죠? 시운전을 하세요. 테스트 운전을. 테스트 운전할 때 예열 쪽에 문제가 있다면 시운전 도중에 예열 플러그 그 돼지꼬리 모양이 떴다가 사라집니다. 일시적으로. 완전히 죽었을 경우는 떠 있고요. 그거를 꼭 확인하세요. 겨울철에 예열 플러그가 불량할 경우는 시동이 상당히 어렵죠. 그 대표적인 그 예열 플러그의 아주 고질병들이 있죠. 안 빠지고 부러지고, 그렇게 되면은 최악의 경우는 헤드까지 바꿔야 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열 플러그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인젝터가 있겠죠. 인젝터.
자, 인젝터는 직접 점검하실 수가 없습니다. 딜러분들도 점검하실 수가 없어요. 점검할 수 없지만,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시동을 걸어 보시라는 이유가 인젝터가 과도하게 불량할 경우는 시동도 안 걸리고요. 또 매연도 많이 발생을 하고요. 엔진에 부조 증상도 있습니다. 가솔린 차들의 점화 코일이 나갔을 경우와 비슷하게 투둑투둑 치는 부조 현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동을 꼭 걸어보시고 시운전을 해보셔야 되는 게 인젝터 쪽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젝터도 꼭 점검 대상 포인트이긴 합니다. 그리고 시동성에서 마지막 연료 필터죠. 네, 디젤 기준이에요. 자, 연료 필터도 직접 뜯어서 확인할 수는 없어요. 중고차들은 세팅이라는 걸 합니다. 외부에 지저분한 것들 다 없애고 세차도 하시고, 그리고 또 엔진룸도 깨끗하게 닦죠. 심지어는 오일이 새뜬 흔적조차도 없어질 정도로 깨끗하게 닦습니다. 깨끗하게 세팅이라는 걸 하겠죠. 깔끔하게. 연료 필터도 깨끗하게 닦입니다. 예, 엔진룸 안에 들어가 있는 필터이기 때문에 거기도 다 클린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신품인지 오래된 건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연료 필터를 단순하게 그래도 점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죠. 테스트 운전. 테스트 운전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테스트 운전을 하시게 되면은 연료 필터 수분 경고등이라는 게 뜨죠. 수분 경고등 아시죠? 디젤 차 유저분들이라면 그 수분 경고등이 뜨는지 안 뜨는지를 꼭 확인하세요. 그게 뜬다는 것은 필터의 수명이 다 됐거나 아니면 필터에 수분이 많이 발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겨울철 중고 자동차 구매 시 꼭 5가지만 명심하세요. 현재 중고차 구매를 예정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부디 꼭 좋은 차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비싸다고 좋은 차가 아니죠? 싸다고 나쁜 차가 아닙니다. 나한테, 내 현실에 맞고 나한테 필요로 한 차가 제일 좋은 차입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